자, 탄젠트 십오 도와 탄젠트 칠십오 도를 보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알고 있는 육십 도, 삼십 도, 구십 도일 때 이는 정삼각형의 절반을 가지고 만든 직각삼각형이죠. 자, 길이비를 보면 일, 루트 삼, 그리고 여기 길이가 일 대 루트 삼 대 이가 됩니다. 그쵸? 자, 근데, 어, 삼십 도는 밑각의 크기가 십오 도, 십오 도인 둔각삼각형의 외곽이 삼십 도니까 요걸 이용하면 비디 대 디씨의 길이비가 이 대 루트 삼인 것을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. 자, 그럼 여기에서 탄젠트 십오 도는 이 플러스 루트 삼분의 일 유리화하면 이 마이너스 루트 삼. 자, 그 다음에 탄젠트 칠십오 도는 에이씨분의 비씨니까 이 플러스 루트 삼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나머지 특수각인 보통 영 도, 삼십 도, 사십오 도, 육십 도, 구십 도 이외에도 탄젠트 십오 도, 탄젠트 십오 도를 십오 도와 칠십오 도를 알고 있어야 된다.